자, 어제 밤새 눈이 왔었는데, 어, 지금 이제 해가 떠서 지금 보이는 거예요. 눈이 이렇게 온지도 몰랐는데, 이렇게 눈은 생각보다 잘 쓸려요. 지금도 눈이 오는 상태인데 눈은 안 보이죠. 여기 우리나라 가랑비처럼 눈이 옵니다. 이슬비처럼. 그래서 여기 아줌마가 눈을 이렇게 한 군데를 모으고 있는데, 땅바닥에 굳어있는 거는 차들이 다녀서 밟아진 상태의 눈, 그런 거는 굳어있고 그렇지 않은 눈들은 이렇게 잘 쓸립니다. 그러면 눈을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모아서, 예, 지금 차가 나오는데 어휴, 눈이 미끄러워서 이렇게 이거 차가 다니면서 밟은 자국이에요. 모아서 이렇게 화단위로 아줌마들이 눈을 다 올립니다. 예. 이쪽은 겨울 내내 해가 안 비치는 곳이에요. 여기는 바닥은. 그래서 여기는 이, 봄이 돼서 날이 따뜻해지기 전까지는 눈이 녹지 않았지. 작년 이월 달에 왔을 때도 눈이 있었던 게 바로 이런 것 때문에 눈이 있었답니다. 길거리는 보다시피 쓸지도 않았는데 눈이 다 치워져 있어요. 뭉치지 않고 차가 다니면 그냥 날아다니니까 옆으로 다 치워지는 거죠. 그래서 그래도 차들은 다 스노우 타이어를 하고 다녀서 다니는 데는 별 지장이 없이 그냥 싹싹싹싹싹 잘 다닙니다. 네. 날씨가 많이 추운데요. 그래도 하늘에는 새들이 잘 날아다니네요. 우와! 네, 오늘도 코로나 조심하시고, 네, 건강하시기를 기도합니다.